승리를 위하여 이글스여, 우리들은 이글스다.
안녕하십니까. 아빠는 한화팬입니다. 자, 하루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롯데와의 3연전, 특히 마지막 경기의 여운이 가시질 않는 월요일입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하루 휴식을 좀 취하고요. 내일 리그 1위팀 LG 트윈스와의 3연전을 준비해야 됩니다. 연속되는 강팀들과의 치열한 경기 속, 바쁜 일정 속에서 매우 피로도 높은 경기들을 하고 있지만 우리 팀 역시 상대에게 압박을 느끼게 하기에 충분히 어려운 팀이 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세 번째 만나는 LG 트윈스, 최강 한화, 무적 LG 양팀의 육성 응원이 8회 잠실벌을 뜨겁게 달굴 그 세 번째 시리즈 프리뷰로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 두 팀 다 이번 3연전을 위닝 시리즈를 목표로 덤벼들 것이 뻔합니다. 1차전 선발 대결입니다. 임찬규 대 황준서. 임찬규가 정말 올해 nice pitching, good pitching을 하고 있죠. 하지만 임찬규가 롯데전 바로 직전 경기에 4와 3분의 2이닝 무려 11개의 피안타를 맞으면서 5자책 경기를 했습니다. 물론 상대가 롯데라는 점을 좀 감안을 해야 되겠죠. 임찬규 선수가 이번 등판 때는 어떤 등판을 해줄지 모르겠고요. 황준서 선수는 자기 이닝을 좀 책임져 줘야 됩니다. 5이닝 정도는 꼭 책임을 지는 최소한의 선발 이닝을 먹어줬으면 좋겠고요. 2차전입니다. 코엔윈 대 코디폰세입니다. 두 코시 선발 투수의 대결인데 코엔윈은 아마 이번 등판이 마지막 한국에서의 등판이 될 것 같습니다. 강렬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고 그냥 평범한 국내 3, 4선발 정도의 성적을 보여줬는데요. 이 코엔윈은 어쩌면 아시아 쿼터제가 시행되면 다시 볼 수 있는 투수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요 경기 우리 코디폰세 지난 4일 쉬고 나왔던 경기 이후에 처음으로 이제 5일 후 등판인데 요 경기 코디폰세 본면모를 보여줘서 2차전은 꼭 잡아줬으면 좋겠고요. 3차전입니다. 손주영 대 와이스. 사실상 요 경기가 결승전일 것 같네요. 어려운 등판을 쭉 계속하다가 지난 SSG전에 오랜만에 호투를 한 손주영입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 완투에 도전했지만 아쉽게 실패한 와이스. 요 경기가 어쩌면 가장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고요. 1차전은 LG, 2차전은 한화, 3차전이 승부처가 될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의 생각 궁금합니다. 자, 우리가 지난 롯데전을 했고 LG도 롯데전을 우리가 만나기 직전에 했습니다. 자, 근데 이게 김태형 감독님과는 조금 다른 게 염경엽 감독입니다. 자, LG가 상대적으로 한화에 조금 밀린다고 평가받는 2차전, 3차전 폰세와 와이스의 등판. 이때 이제 염경엽 감독님의 특유의 경협볼 야구를 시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번트, 도루 같은 건 말이죠. 특히 제가 걱정하는 건 3차전입니다. 와이스 선수가 선호하는 이재원 포수가 배터리를 이룰 건데요. 이때 어마어마한 많은 번트, 도루, 작전 야구들이 시행이 될 것 같아요.
특히 도루요. 그러다 보니까 수비 디테일이 중요합니다. 키스톤 콤비 하주석, 이도윤 혹은 하주석, 황영묵으로 이어진 이 키스톤 콤비가 내야에서 2루 수비를 좀 잘해줬으면 좋겠고, 또 기습번트 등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코너 내야 특히 노시환 선수와 1루에 김인환보다는 채은성 선수가 나오면서 수비 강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LG가 이렇게 경협볼만 하는 스몰볼 팀이냐? 그렇게 오해하면 큰일 납니다. LG 잠실 쓰는 팀 홈런 2위 팀입니다. 근데 1위 팀이 삼성라이온즈예요. 삼성라이온즈 라팡런을 빼고 생각하면 실제로 지금 잠실을 쓰는 팀 홈런 1위 팀이 LG입니다. 결국 이 LG가 현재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이유는 다양한 득점 루트입니다. 작은 야구, 큰 야구가 다 가능한 depth를 갖추고 있기 때문이죠. 사실상 약점을 찾아보기 힘든 LG 트윈스입니다. 홍창기가 부재합니다. 리그 시즌 아웃 통보를 받았죠. 빠른 부상 회복 바라고요. 상대팀이지만 그렇다고 홍창기가 부재하다고 이 팀이 쉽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오지환이 조금 어려우면 구본혁이 살아나고요. 구본혁이 조금 어려우면 또 이영빈이 해줄 만큼 해주는 LG입니다. 거기에 승리의 오문박 무서운 트리오가 있죠. 오스틴, 문보경, 박동원, 홈런, 장타까지 가능한 이 LG의 핵심 타선들 잘 막아내야 되고요. 현재 그나마 우리가 조금 이 선수들은 잘 막으면 되겠다라고 평가되는 게 패배 오문박입니다. 패배 오문박, 그게 오지환, 문성주, 박해민이죠. 이 부분이 LG의 고민 같아요. 결국 LG는 스몰 볼과 빅 볼이 가능한 야수의 depth를 갖춰놨고 이 LG 약점 크게 없으면서 쉽게 볼 수가 없는 팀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럼 이 LG의 힘의 원천은 대체 어디서 나오냐? 저는 몰입 혹은 집중타 같아요. 일단 리그에서 팀 안타 1위 팀이 롯데입니다. 543개, LG는 4위입니다. 461개. 자, 이 안타 개수만 보면 당연히 리그에서 득점과 타점이 가장 많은 팀은 롯데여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팀 안타가 461개 4위임에도 불구하고 LG는 299점으로 팀 득점 1위, 277점으로 팀 타점 1위, 팀 OPS 0.788로 1위, 이 부분 상위권 1위에 등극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한화는 득점, 타점, OPS 모두 팀 기록 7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자, 최근 10경기만 볼까요? LG가 일단 18홈런으로 가장 빅 볼 야구를 하고 있습니다. 홈런 1위고요. 타율 LG 2할 7푼 한화 2할 4푼으로 이 부분도 갭이 좀 큽니다. 결국 우리가 비벼볼 수 있는 것 딱 요거 하나입니다. ERA LG가 9위입니다. 5.17, 한화는 4.20으로 6위. 아, 우리 팀도 롯데를 만나보니까 5위 이하로 마운드의 경쟁력이 처지네요. 결국 우리는 한화의 마운드의 높이로 LG의 공격력을 압도해야 하는 그런 선발야구, 불펜야구, 마운드 야구를 해야 되는 게 현실 같습니다.
자, 김경문, 김태형, 염경엽 가장 경기에 많이 관여하는 감독들이고 작전야구, 뭐 명장 이런 소리 듣는 분들이죠. 이번 3연전도 지난 롯데 3연전처럼 가을 야구 같은 팽팽한 시리즈가 예상이 됩니다. 또한 양쪽 감독님이 경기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작전 야구를 하실 거고요. 적재적소의 대타, 대수비, 대주자를 기용하는 감독의 야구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직전 경기에 또 양 감독님이 염경엽 감독, 김경문 감독님이 롯데 김태형 감독님을 만났죠. 그때 양팀 감독님의 승부처에서 선택이 어쩌면 참고 자료가 될 것 같고요. 두 감독님의 용병술도 이번 경기를 보는데 재미있는 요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2승 1패면 됩니다. 결국 외국인 투수 2명이 잘해줘야 되고요. 황준서가 화요일 경기에서 가장 좋은 모습으로 이닝을 좀 끌고 가줘야 되고 불펜 소모를 최소화해줘야 됩니다. 수요일 코디폰세, 목요일 라이언 와이스 필승 해줘야 되고요. 늘 하던 선발 야구가 필요한 수요일 목요일입니다. 자, 여러분 매 경기 프리뷰할 때마다 제가 쉽지 않다고 말씀드립니다. 원래 그런 겁니다. 상위권 야구라는 게 지켜야 되는 게 지지 않아야 되는 야구라는 게 그런 겁니다. 자, LG와의 이번 3연전 또 미리 보는 하나의 가을 야구가 될 것 같고요. 오늘 하루 편히 쉬시고 내일 6시 30분에 이 LG와의 3연전 시리즈도 잠실에서 펼쳐지는데 각자 제자리에서 열심히 응원하시면서 한화가 위닝 시리즈 이상을 가져가는 그런 시리즈로 여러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는 한화팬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승리를 위하여 이글스여, 우리들은 이글스다.